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위한 영어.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짧은 영어 몇 마디 표현으로 삶의 지혜를 깨닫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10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되었던 칼럼인데요. 2019년 5월 22일 English for the Soul 칼럼의 제목은 Reconciliation, 화해. Reconciliation. English for the Soul. Reconciliation. 화해. First, be reconciled to thy brother, and then come and offer thy gift. 먼저 네 형제와 화해하고 그 뒤에 와서 네 예물을 드리라. First be reconciled to thy brother, and then come and offer thy gift. 구약의 십계명을 단 둘로 줄인 예수님의 이 계명, 이른바 위대한 계명, Great Commandment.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Thou shalt love thy neighbor as thyself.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요약하면 경천, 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라. 그렇게 정리되는 예수님의 이 계명, The Two Commandments. 그런데 혹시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자칫 어리석게 들릴 수도 있는 우문? 하지만 실제로 사는 가운데 긴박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사안. 하늘 공경과 사람 사랑, 과연 둘 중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미리 의문을 알아채신 주님께서 일찌감치 답하셨으니 경천보다 애인이 더욱 중요하니라. Master, which is the great commandment in the law? 선생님, 율법에서 가장 큰 명령은 무엇입니까? Jesus said unto him, Thou shalt love the Lord thy God with all thy heart and with all thy soul and with all thy mind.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This is the first and great commandment. 이것이 첫째 가는 큰 명령이니라. And the second is like unto it. Thou shalt love thy neighbor as thyself. 둘째 명령은 그것과 같은 것으로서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On these two commandments hang all the law and the prophets. 모든 율법과 대언자들의 글이 바로 이 두 명령에 매달려 있느니라. 마태복음 22장 36절에서 20절. 그렇게 위대한 계명, Great Commandment를 명료하게 설명하시기 훨씬 전 이미 산상수훈에서 경천과 애인 두 계명의 선후관계 또한 명쾌하게 가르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예물을 제단으로 가져오다가 너를 대적할 어떤 일이 네 형제에게 있음을 거기서 기억하거든 네 예물을 거기에 제단 앞에 두고 네 길로 가서 맨 먼저 네 형제와 화해하고 그 뒤에 와서 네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 예물보다 화해가 더욱 긴요하다는 가르침. First, be reconciled to thy brother, and then come and offer thy gift. 먼저 네 형제와 화해하고. First, be reconciled to thy brother. 그 뒤에 와서 네 예물을 드리라. 영어 단어 reconciliation은 꽤 기분 좋은 말. 우리말로는 화해. 딱히 어려울 게 없는 말. 사전적 풀이는 싸움하던 것을 멈추고 서로 가지고 있던 안 좋은 감정을 풀어 없앰. 화목했던 옛날로 되돌아가 서로 앙금을 풀고 좋은 사이를 회복한다는 뜻. 어원적으로도 다시 re, 친해지다, conciliare, make friendly 라는 의미. 다시 친해진다, reconciliation, make friendly again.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 expiation, 요한일서 2장 2절. 화목제물로 믿는 크리스천들에게 화해라는 말은 더더욱 남다른 의미가 있죠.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는 고해성사를 confession이라고도 하지만 reconciliation이라 따로 부르는 속내 또한 애틋하게 다가옵니다. 저희가 다른 이의 빚을 탕감하오니 저희 빚을 탕감해달라고 비는 기도 또한 reconciliation의 뜻을 각인하는 것. 경천 애인하라는 위대한 계명을 되새기며 새삼 곱씹게 되는 reconciliation의 의미. 예물보다 화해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에 홀연 스치는 실존적 부끄러움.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이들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그렇게 위아래로 화해를 구하는 기도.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영, 혼, 육의 양식을 구하는 청원, 바로 뒤에 나오는 간구. 진정한 화해, true reconciliation. 진정한 화해를 날마다 새롭게 하자는 기도문에 짙게 공명합니다. 아멘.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English for the Soul. 그저 단어 한마디 reconciliation, 화해라는 그 단어 속에 녹아들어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경천애인하라. 그러나 경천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애인이다. 그런 말씀을 reconciliation이라는 영어 단어 한마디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English for the Soul. 그럼 또 다음 시간 다른 내용과 함께 할 때까지. Cheers!